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오늘 행사를 위해서 조재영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서 칠순을 맞이해서 우리 온 가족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 자리에 잘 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우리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을 잘 믿고 다 천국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좋은 자리가 됐습니다. 하나님이 좋은 음식을 통하여 우리가 건강한 음식을 먹고 믿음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이렇게 자리에 모여주신 어, 여러분들을 또 위해서 목사님께서 간단하게 또 축사 한마디 해주시겠습니다.
내가? 오늘 이렇게 또 일기도 안 좋은데 시간에 뭐 다 이렇게 도착할 수 있어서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같이 웃으면서 같이 또 좋은 음식도 먹고 즐거운 얘기도 하고 마칠 때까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은혜 가운데 잘 보내기 바라고, 또 오늘 칠순 맞은 우리 사모 더 건강하라고 늘 기도 많이 해주시고 나보다는 오래 살아야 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 순서로는 어, 손자 대표 이다빈 어, 손자가 편지 낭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똑바로 해라.
이쪽으로 앉으셔야 근데 쳐다보고 여기 사모님 이쪽으로 앉으셔야 돼.
이쪽으로 앉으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앉으셔야지.
이쪽으로.
아니 잠바까지 챙겨갈 필요는 없고 누가 안 가져간 게.
아니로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할머니께, 할머니 안녕하세요. 벌써 할머니가 칠순을 맞이하셨다는 게 아직 잘 실감이 안 나네요. 오늘 할머니 생신을 맞이하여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되었는데 이 편지가 저희들의 작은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항상 우리에게 사랑과 기도로 많이 축복해 주시는 할머니, 또 할아버지께 감사드려요. 우리가 말도 잘 안 듣고 속상하게 해도 변함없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벌써 나이는 칠십 대가 되셨지만 앞으로 이제부터 우리, 우리 같이 많이 놀러도 다니고 우리 가족들 함께 행복하게 많이 추억 쌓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할머니 태어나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래오래 우리와 함께 살아주세요. 사랑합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할머니 손자 일동.
말은 안 듣는지 아냐? 깍두기를 어렸을 때 깍두기 맞지요.
다음 순서로 어, 자녀들 일동이 어, 축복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앞에 나가서 해야지. 앞에 나가서, 앞에 나가서 합시다. 나가서 당연히 나가서 해야지. 자, 아니, 이, 이, 이거, 이것만 눌러주세요, 이거. 이거 일시정지, 이거, 이거만 누르시면 돼요.
음, 그거?
네, 누르면은 지금 녹화되고 있어요. 이거 일시정지만 누르시면 돼요.
지금?
네, 다 봤을 때.
누가 이렇게 많이 나나?
이거 이거 와야지. 떡케이크.
이 케이크 직접 만든 겁니다. 이거 하나밖에 없는 케이크입니다. 민정이가 한번 왔네.
별짓을 다 했다. 내, 내, 참, 나도 자식이지만 별짓을 다 한다 우리가.
자, 가, 같이, 같이 자르시면 돼요.
여기서
자, 자, 가운데 자르세요. 자르세요. 박수. 감사합니다. 자, 축하합니다. 할머니 생일 선물입니다.
옷이 다 있었습니다. 옷이 다 있었습니다. 아까 우리 경인이 얼마 몇십 년 만에
자, 마지막으로 어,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다 앞으로 나오셔서 사진 한번.
한번 찍읍시다.
자, 일단, 일단, 일단 다, 다 나오셔요. 다 나오셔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래도 한번 찍어.
야, 동이 너는 왜 이렇게 오랜만이냐? 너 뭐, 뭐 스타요?
얘들아 다 나오래. 아니 저기 엄마 형제자매 먼저 찍을까?
그래, 어른들 먼저 찍죠? 그래.